하나님 앞에 정직하자.
정직하자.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사람은 속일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속일 수가 없다.
아멘.
하나님은 반드시 말씀하신 것을 지키셔요.
아멘.
중요한 건 그것이 옳은 말씀이든 저주되는 책망의 말씀이든 지키시는 거예요. 오늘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다윗을 깨닫게 하시고 책망하는 모습을 봐요. 요즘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되는데, 책망을 들어야 되는데 목회자건 성도건 책망을 듣지 않으려고 그래요. 혼나는 거 싫어해요. 근데 중요한 건 혼날 때 내가 바뀌어지는 건데 나를 코칭해 줄 수 있는 사람이 있는 것이 감사한 것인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요즘에 사역자들이 참 많아요. 그러나 참된 스승을 못 만나는 것 같아요. 다 자기들이 스승이에요. 다 자기들이 스승이기 때문에 배우려고 하지도 않고 자기 방식대로만 하려고 그래요. 물론 그것도 훈련이겠죠. 중요한 건 그 훈련 가운데 그 훈련이 빨리 지나가면 좋은데, 그 내가 순종하지 아니한 것 때문에 그 고난이 늦어지고 그 응답이 늦어지고 하나님의 때를 늦어지게 내가 가게 되는 것입니다. 고난 좋아하는 사람이 없을 거예요. 그러나 고난이 유익이라 주님 말씀하시지 하나님이.
아멘.
중요한 건 왜 고난이 유익일까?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만들고 계신다는 거예요.
아멘.
깎으시고 다듬으시고 우리를 진흙과 같은 우리를 만지셨어요. 토기장 되신 하나님이 만들고 계세요.
아멘.
어떤 이는 귀 쓰는 그릇, 어떻게 천이 쓰는 그릇이 있어요. 중요한 건 모든 사람들이 다 쓰임받기를 원해요. 근데 중요한 건 준비되지 않고 쓰임받으려고 하니까 정말 하나님 앞에 연단과 고난이 더 많은 거예요.
하나님의 고난의 때에는 가만히 엎드리고 하나님만 바라봐야 되는데 자꾸 딴 거 하려니까 그 고난이 기간이 늘어나는 거예요.
아멘.
정말 이 나라 민족도 마찬가지. 지도자들이 잘못되면 백성들이 고난을 당하는 거예요. 주의 종들이 잘못하면 백성들, 성도들이 고난을 당해요. 왜? 영적인 세계라 그렇습니다. 담임 목회자가 잘못하면 그 성도들이 고난을 당해요. 중요한 건 그 교회에 고난당하는 목회자가 있으면 똑같이 성도들도 그 연단을 당해요. 영적인 수준이 그거밖에 안 되니까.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 앞에 빨리 가려고 하지만 중요한 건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연단 과정을 통과하지 아니하면, 통과하지 않으면 안 되는데 그걸 빨리 통과하고 싶은 거예요. 편법을 이용해서 우회하고 좌우하려 하다 보니까 정말 하나님의 원하시는 길을 찾지 못해요. 제가 예전에 곤지암에 있을 때 집에 오는데 버스를 타고 가려고 서울에서 안 가요 그랬어요. 그래서 버스를 터미널 갔는데 늦었어요. 늦었더니 출발을 했어요. 그래서 택시를 타고 쫓아갔는데도 못 잡았어요. 그래서 야, 그러면 머리를 써서 음성에 가면 음성 버스를 타고 가면 되겠다. 음성 버스를 탔는데 또 놓쳤어요. 이 잔머리를 많이 굴려봤지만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때를 놓치면 고난을 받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잔머리 굴리지 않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다윗이 얼마나 지혜로운 사람이었어요. 근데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나단 선지자가 고백할 때 깨닫지 못하는 거예요. 그 양도둑이 누구냐? 하지만 바로 당신이다. 우리아의 아내를 자기 것으로 뺏어버렸어요. 물론 육적으로 볼 때는 왕은 다 할 수 있어요. 근데 하나님 편에서 볼 때 그것이 잘못된 것을 깨닫게 하시는 거예요. 요즘에 그런 얘기를 해요. 양도둑 이야기예요. 양도둑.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내 교회만 채우겠다.
주여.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고 하나님의 종들이고 하나님의 교회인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근데 세상 방법으로 해요. 여러분, 세상은 결과만 따져요. 그러나 하나님은 과정을 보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저는 요즘에 교회들을 보며 저희 성도들한테 그런 얘기를 해요. 옆에 있는 교회들을 축복해라. 축복해라. 왜 하나님의 나라에 같은 형제자매들이 왜 시기하고 질투하고 분쟁하고 싸우나? 하나님 보실 때 얼마나 가상스럽겠어요. 정말 우리는 목회자들이 먼저 회개하고
아멘.
성도들을 축복하고 교회를 축복하고 이웃 교회를, 목회자를 축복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중요한 건 따라합시다. 보응은 받는다.
보응은 받는다.
잘못했을 때, 하나님께 범죄했을 때에 회개하면 되지만 보응은 받아요.
아멘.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다윗이 그렇게 고백하고 했지만 그 보응의 대가로 이제 보세요. 9절에 보면 그러한데 어찌하여 내가 여호와의 말씀을 업신여기고 나 보기에 악을 행하였느냐. 내가 칼로 헷사람 우리아의 아내를 우리아를 치되 암몬 사람의 칼로 죽이고 그의 아내를 빼앗아 내 아내로 삼았도다. 이제 내가 나를 업신여기고 헷사람 우리아의 아내를 빼앗아 내 아내로 삼았은즉 칼이 내 집에서 영원토록 떠나지 아니하리라. 이 말씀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아멘.
어디에? 뒤에 가면 또 있는데 우리아의 아내가 아이를 낳는데 그 아이가 오늘 말씀을 읽었죠. 중요한 건 병에 걸렸어요. 그래서 죽게 돼요. 예언대로 반드시 보세요. 15절에 보면 나단이 자기 집으로 돌아가니라. 우리의 아내가 다윗에게 낳은 아이를 여호와께서 치심에 심히 아는지라. 여러분, 하나님이 하시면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없어요.
아멘.
하나님이 치셨다는 거예요. 성경을 봐도 하나님 백성들이, 주의 종들이 잘못하고 왕이 잘못했을 때 그 백성들이 고난을 당해요. 그 지도자가 잘못되었을 때에 그 고난을 당하는 것은 국민이고 백성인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 주의 종들도 우리가 잘못하면 성도들이 고난을 당한다. 하나님께서 치셨다는 거예요. 치시니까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다윗은 할 수 있는 대로 16절에 다윗이 그 아이를 위하여 하나님께 간구하되 다윗이 금식하고 안에 들어가서 밤새도록 땅에 엎드려. 여러분, 하나님이 no 하면 밤새도록 금식하고 기도하고 뭐 금식을 40, 50일 소용없어요. 하나님의 시간표에 따라 끝난 거예요.
아멘.
하나님이 하시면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중요한 건 하나님께서 명령하셨어요. 주의 종을 통해서.
아멘.
그 가정의 피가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나중에는 자기 아들 압살롬이 범죄를 일으키고 형제들끼리 죽이고 나중에는 압살롬이 죽게 돼요. 목에 걸려서, 나무에 목에 걸려서 대롱대롱 매달려 있는 것을 이 암논이 사람들이 가서 암논이 칼로 죽이고 또 10명의 사람들이 포위해서도 죽여요. 그 예언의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져요. 하나님을, 중요한 건 어떻게 했더라? 하나님의 말씀을 업신여겼더라. 9절에 보면 어찌 내가 여호와의 말씀을 업신여기고 나 보기 악을 행하였느냐. 하나님 앞에 이 나라 민족을 위하여 기도할 때에 죄를 뒤집어 쓰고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 한국교회가 기복신앙 때문에, 바꿔 말하면 저는 그렇게 봐요. 연구를 해보면 우리 민족이 유교민족이었어요. 불교 국가였어요. 그러다 보니까 기독교가 들어오면서 그것이 종교만 바뀌었어요. 성도들의 삶은 유교로 살고 있어요. 기복신앙이 그 마찬가지. 내가 하나님께 기도하면 복 주시겠지, 하나님께 기도하면 잘 되겠지. 이거는 하나님 원하시는 게 아니에요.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면 이 모든 너에게 더하시리라는 복이 있는데, 중요한 건 사람들은 내가 헌금을 하면 복 주실 거야, 내 창고에 가득 채울 거야, 여기에만 눈독이 들어있어.
하나님은 만왕의 왕이시고 만주의 주신 줄 믿습니다.
아멘.
물건 하나님 보실 때는 종이짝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근데 거기에 목숨 거는 거예요. 만물이 그에게서 나오고 그에게 돌아감이라. 하나님의 주권. 저는 요즘에 그걸 하나님이 깨닫게 하세요. 성경 뭐 학적으로 많이 배웠지만 중요한 건 그 말씀이 내게 오기까지, 깨달아지기까지 모든 주권을 하나님께서 있고 하나님께서 돌아가고 하나님께 나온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근데 내가 하나님 된 목회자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저도 물론 그렇지만 하나님의 종이 돼야 되는데 하나님의 앞에 주인이 바뀌어버렸어요. 하나님을 뭐 지멋대로 움직이고 뭐 오라 가라 하고.
주여.
구약시대 같았으면 바로 직사에 죽어버렸을 거예요. 하나님은 본보기로 삼으려고 가만히 두시고 있는 줄 믿어요. 우리는 그럴 때가 있어요. 하나님 모르실 거야. 여기서 내가 이런 짓 하고 하는데. 저도 마찬가지일 때가 있어요. 하나님 모르실 거야. 어떻게 알겠어? 하나님은 무소부재하시다.
아멘.
안 계신 곳이 없으시다. 우리가 입술로는 막 하지만 잊어버려요. 죄를 지을 때는 하나님 저 멀리 계세요. 그럴 때가 있어요. 하나님이 하시면, 주시면
주여.
해결할 방법이 없어요.
아멘.
중요한 건 하나님이 복을 주시면, 할렐루야,
아멘.
아멘.
복을 주시면 내 잔이 넘치나이다.
아멘.
아멘.
하나님의 은혜는 밟아서 눌러서 차고 넘치게 하는 게 하나님의 은혜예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섬긴다는 거 요즘 저는 너무 조심스러워요. 말로 섬기는 게 아니고 섬긴다는 건 종이 된다는 건데, 제가 요즘에는 두려워요. 섬긴다는 게. 섬겼는데 상처받고, 섬겼는데 이용당하고.
주여.
근데 하나님은 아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은 계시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이 우리의 중심을 보실 줄 믿습니다.
아멘.
정말 하나님 두려워할 줄 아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 그래서 다윗이 하나님께 회개하고 나서 회복되어지는 모습을 봐요.
아멘.
중요한 건 회개가 없는 제물, 예물은 하나님 받으시지 않아요. 진정한 회개가 있는 예배가 되어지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 목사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요즘에는 찬양을 좋아해요. 젊은 세대는 음악 세대라 찬양이 없으면 예배가 안 돼요. 중요한 건 그 중심에 누가 주인이냐.
아멘.
물론 기독교 음악에 여러 가지 장르가 있고 해요. 중요한 건 하나님을 예배할 때는 주인이 하나님이시잖아요.
아멘.
저는 30년 넘게 음악을 시작을 하고 지금도 배우고 있지만 더 어려워요. 중요한 건 사탄이 제일 좋아하는 게 교만을 주는 거예요.
아멘.
우쭐대게 만들어요. 기교를 부리게 만들어요. 이 정도 하면 사람들이 날 좋아하겠지. 내 노래 들으면 뿅 갈 거야. 막. 그건 하나님 받으시잖아요. 너희는 마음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정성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말씀.
아멘.
찬미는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을 칭찬하는 거예요.
아멘.
아멘.
하나님을 높이는 거예요.
아멘.
우린 찬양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건 뭐 하나님을 높이는 건데 어떤 방법을 통해서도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예요. 주방에서 일하는 것도 하나님을 높이는 거예요.
아멘.
운전하는 것도 하나님을 높이는 거예요.
아멘.
교회 봉사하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을 높이는 거예요. 그게 찬양이에요.
아멘.
우리는 찬송은 곡조 있는 기도라고 그래요. 그 찬양 가운데 중요한 건 신앙 고백이 담겨져 있어요.
아멘.
우리의 삶이 어떤 찬양을 많이 하느냐가 중요해요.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곡을 많이 드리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기를 축원합니다. 경배와 찬양, 찬양, 경배 곡을 많이 올려드려야 돼. 왜? 하나님을 높여야 돼.
아멘.
신앙적 영적 상태를 보면 그 찬양하는 사람의 삶을 볼 수 있어요. 찬양 가사를 보면 그 사람이 매일 찬양하는 내용의 가사를 잘 보세요. 그 영적 수준이 거기에 머물러 있어요. 고난받을 때는 왜 나만 겪는 이 고난입니까? 고난이 유익이라. 내 짐이 점점 무거워. 그 고난 당하니까 그런 노래만 나오는 거예요. 나 아무것도 없어 이 찬양이 있다고 그랬잖아요. 그 찬양이 왜 아무것도 없으니까 하나님께 기도하는 게 그 찬양의 시인 거예요. 이 찬양을 나 아무것도 없어를 제가 93년도인가 그때 많이 불렀었어요. 99년도도 불렀어요. 나 아무것도 없어서 주님이 있고, 나 아무것도 할 수 없어 주님이 할 수 있고. 그래, 진짜 그래요. 그 믿음이 고백이 그때는 그래요. 근데 우리의 삶이 하나님을 높이는 삶이 되어지기를 축원합니다. 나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하네. 하나님, 나 주님의 하나님을 높이는 곡을 많이 들을 때 하나님이 천군 천사 우리의 찬양을 받으시고 흠향하시고 찬양을 통해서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무엇보다 우리의 삶이, 제가 첫날도 말씀드렸지만 이 시대에 거룩한 신부를 원한다. 거룩한 신부, 구별된 성도,
아멘.
구별된 성도면 세상 사람들과 구별돼야 돼. 요즘에는 성도가 많이 없어요. 평신도들 보면 다 같이 살아요. 같이 살아요. 술 먹는 자리에 가서 다 술 먹고, 장로도 먹고, 심지어 목사들도 술 먹고. 구별된 삶을 살지 아니하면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받으시지 않는다. 우리는 정결하고 거룩한 신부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거룩한 행실, 요한계시를 보면 거룩한 행실, 세마포 옷을 빨으라고 말씀해요. 더러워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날마다 정결케 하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 정결한 성도, 깨끗한 그릇, 할렐루야. 성도들의 옳은 행실을 통해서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고 이 마지막 때에 그런 사람을 그 성도를 원하시고 그런 교회를 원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 저와 여러분들이 매일매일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매일매일 거룩하고 정결하게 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누가 보든 안 보든 하나님 보실 때
아멘.
나의 중심을 드리고 하나님을 높일 때에 나의 모든 육체의 사슬이 풀려지고 할렐루야,
아멘.
아멘.
믿음의 기도하고 선포하는 기도하고 선포하는 찬양을 많이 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악한 권세는 중요한 거예요.
아멘.
보혈의 찬양을 할 때 악한 원수 마귀는 떠나가요.
아멘.
아멘.
요즘 보혈 찬양을 많이 안 해요. 막 예수의 보혈 능력이 있도다 막.
아멘.
왜? 마귀가 못하게. 입만 자기들의 입맛 나는 노래만 하려고 그래. 행복, 은혜 뭐 이런 것만 다 부드러운 노래만 하려고 그래. 중요한 건 따라 영적 전쟁.
영적 전쟁.
영적 전쟁.
미영적 전쟁을 한 후에 하나님께 찬양을 드려야 되는 거예요. 예배는 먼저 하나님께 예수의 피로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가서 그 후에 하나님의 성령으로 기름 부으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반드시 부흥에는 보혈 찬양을 많이 해야 돼.
아멘.
왜?
아멘.
원수를 쳐 물질러야 돼. 그 후에 하나님의 기름 부음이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내가 좋아하는 찬양이 아니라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찬양.
아멘.
아멘.
저는 예배 사역을 오래 하면서 가르치는 것도 많이 했지만 중요한 건 사역자들, 전도사님들이 먼저 이 찬양 훈련을 받아야 돼. 제일 먼저 하는 게 뭐예요?
아멘.
예배 전사들이 훈련받, 교육 전사들은 찬양 인도하는 거예요. 가면. 야, 전사님 찬양 인도해? 그냥 훈련이 아니고 철저하게 하나님께 서면 그 찬양을 하나님이 받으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정말 찬양 한 곡만 잘해도 잘 팔려가요. 제가 20년, 30년 가까이 전에 그런 얘기를 했어요. 주일 예배가 오후 예배만 같으면 교회는 부흥한다. 그래서 제가 그 협동 목사였던 교회에서 그걸 이야기했어요. 근데 나올 때쯤 되니까 일부 예배에 찬양팀이 찬양을 하기 시작했어요. 98년도, 2000년도에. 그때는 잘 하지 않았어요. 서울교회는 많이 했지만 지방교회는 하지 않았어요. 왜? 목사님 말씀하셨지만 찬양을 더 마음이 열려지면 말씀은 그냥 주워 먹는 거예요.
마음이 열려지도 않은데 생판에 주일날 11시에 예배 왔는데 졸고 있다가 뭐 하다가 말씀이 들어와요? 안 들어와요. 영적 전쟁을 치르고 사단의 원수를 물어뜨리고 그 다음에 말씀이 선포되어질 때에 그 말씀이 열매를 맺는 줄 믿습니다.
아멘.
정말 중요한 건 예배자로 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시간 때우는, 아우 30분 어떻게 때워야 되나? 30분을 어떻게 몇 곡을 해야 되나? 그 시간에 하나님께 드리는 산 제사예요.
아멘.
찬양의 제사예요.
아멘. 아멘.
누가 보든 안 보든 하나님께 올려드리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그 모습을 보시고 하나님이 복을 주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해 지었나이 나의 찬송을 부르게 하려 함이라. 아무나 찬양할 수 없어요. 거룩한 성도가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어요.
아멘.
구원받은 백성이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어요.
아멘.
그 찬양을 하나님 받으시는 거예요. 아무리 훌륭한 세상의 음악가가 와서 노래 찬양할지라도 그건 노래에 불과한 거예요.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찬양은 될 수 없어요. 거듭난 자가, 믿음의 사람이 찬양할 때 그 영혼이 90 먹은 할머니든 권사님이든 그 찬양 가운데 하나님의 영이 임하셔서 그 찬양을 받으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정말 이 나라가 무엇이 회복되어질까요? 하나님 앞에 거룩함이 회복되어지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거룩함이 없어졌어요. 요즘에 젊은이들은 더 거룩함이 없어졌어요. 이것이 무엇이 문제일까요? 교회가 해야 돼요. 교회가 성결 운동을 해야 되고 다음 세대의 청년들에게 가르쳐야 돼요.
아멘.
너무 무분별해요. 요즘 세대들은 저희 교회 출신들도 보면, 여자 청년들도 보면 그냥 같이 살다가 싫으면 바이바이 하고 또 동거하다가 왜 밖에 나가 있으니까 집이 하나 있으면 돈도 적게 들어가니까 그렇게 살아요. 제 마음이 너무 아파요. 제가 더 바르게 가르쳐야 되는데 그러지 못했던 것이 보여요. 하나님 이 시대에 거룩한 신부를 찾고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거룩한 교회를 찾고 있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곳에서 오는 모든 하나님의 사역자들이 말씀을 증거할 때에 성결된 마음, 거룩한 자가 와서 복음을 전하는 귀한 하나님의 전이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아침에 하나님 앞에 거룩한